이거 한 대는 무조건 갖고 있어야 돼. 인기가 워낙 좋았던 건데 퍼플 핑크예요. 안 사셨던 분들은 꼭 구비해 놓으세요. 기가 막히게 카본 훅에다가 이건 배 부분도 발광이 되고, 자, 10개 25,000원입니다. 수박 레이저를 해달라 그래가지고 급하게 섭외는 했습니다. 두 종류 낚시 간다 그러면 갖고 있어야 되는 아이템 중에 하나니까 5.5입니다. 수평은 당연한 거고요. 써보신 분도 다 좋아하시는 거고, 케이스에 들어있고요. 10개 들어있고 25,000. 쭈꾸미 채비인데 제가 방송에서 채비할 때는 없으신 분들은 무조건 사두세요. 도매가도 안 되게 드리는 거기 때문에. 쭈꾸미 채비 6개 4봉 드립니다. 10,000원이에요. 피나투라 해동 거거든요. 이건 참동하실 분들은 무조건 사놔야지 뭐. 6가지 색상의 스커트도 있고 바늘 채비까지 다 돼 있는 겁니다. 12봉에 2개씩 24개 32,000. 리오니스 골드 SW 참돔 쭈갑 이렇게 하실 분들 소비자가는 약 22만원대 10만원이에요. 이건 마탄자 쭈갑용으로 많이 쓰시긴 하는데 광따도 되고 외수질도 되고 다 같이 할 수 있습니다. 14만 5천원짜리 제품 보증서 있고요. 8만원. 이카이트라고 해서 쭈갑용으로 딱이고 한치 참돔 진짜 애지간해서는 안 부러져요. 50호를 빳빳하다 생각하신 분들은 이거면 딱입니다. 10만. 이건 DQ 마스터라고 해서 길이는 165입니다. 심해 갑오징어 외수질 돌문어 광따도 돼. 같이 다 돼. 칼치 텐비도 되죠. 60g대 spiral이고요. 거기다가 무상 보증서 하나. 방송을 봤는데 이 낚싯대가 없어. 이거 한 대는 무조건 갖고 있어야 돼. 케이스가에 10만 원이에요.